오늘 제목은 절망을 뒤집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은 왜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실까라는 부제로 한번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이란 단어, 하나님의 열심이란 단어를 제가 이제 원어를 살펴보니까 키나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키나. 키나라는 단어가요, 요게 성경 몇몇 군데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이사야서 구 장에도 나오고요. 또, 음, 신명기 사 장 말씀에도 등장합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도 나오고 오늘 본문 말씀 삼십칠 장에도 요 키나라는 단어가 열심으로 번역되기도 하지만 또 다른 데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 할 때 질투가 또 키나, 하나님의 열심과 질투가 같은 단어를 쓰고 있고요. 또 소멸하는 불 할 때도 키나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키나라는 단어의 뜻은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의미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질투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려고 하는 또 열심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열심은 소멸한다, 정의로서 불, 불로 다 소멸하는 그러한 의미를, 어, 사전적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시대적인 배경을 보니까 이 당시에 우리 아까 나왔던 인물이 있었죠. 산헤립이라는 왕, 어느 나라 왕이라고요? 아수르, 아시리아 또는 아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의 왕입니다. 당시 아시리아는요, 아수르는 지금으로 따지면 어떤 나라일까요? 지금은 바벨론은 없어졌죠. 지금, 지금 나라. 지금으로 따지면 아수르란 나라, 당시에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어요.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죽였죠. 이 아수르는 지금으로 따지면은, 어, 미국과 같이 강력한 나라예요. 미국처럼. 그리고 아수르는 멸망했죠. 당시 이 아수르가 통치하던 나라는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란, 이란이나 또 시리아라는 나라가 시리아, 아시리아, 그러니까 그 위에, 어, 조상이 되는 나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나라 뒤에 나온 나라가 바벨론이었으니까 아마도 이라크, 이란, 뭐 시리아, 요 지금 중동 지방에 있던 나라들의 또 조상이 되는 또 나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나라는 당시에 세계 최강의 나라였습니다. 철기 무기가 있었어요.
여러 부조들을 보면 철기 문명을 갖춘 나라였고요. 전차도 있었고 탑을 세워서 성벽을 무너뜨리는 공성탑을 또 제조했던, 어, 갖췄던 아주 잔혹한 군대라고 또 그 루켄빌이라고 하는 고대 근동, 고대 근동 문헌 거기에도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잔인한 군사 시스템을 가진 나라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발달했던 또 나라이기도 하고, 이게 이제 아까 왕이었죠. 앗수르의 가장 강력한 왕 누구라고요? 그렇죠. 산헤립, 산헤립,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보면 마차가 있는데 철로 만든 마차, 철로 만든 전차라고 할 수 있죠. 철기 무기를 갖고 있었던 철기 문명이 벌써 비씨 육백 년대, 칠백 년대 이미 있었어요. 우리는 최근에 이제 그 로마 시대 때 철기 문명 이야기하는데 이전부터 철기가 있었던 걸 보면 우리 뭐 구석기, 신석기, 뭐 청동기, 철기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미 성경은 옛날부터 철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구석기, 신석기가 아니라 실은 그냥 처음부터 철기 문명이 존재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음, 요게, 요게 이제 제가 이야기한 거죠. 네. 히스기야 상황은 어땠을까요? 지금 막다른 골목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는 어느 나라 왕이었냐면 북이스라엘이었을까요? 남유다였을까요? 남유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어요. 이미 진작에 호세아 그 왕일 때 그 당시에 어, 살마네셀, 살마네셀 왕에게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히스기야가 통치했던 때는 남유다, 어, 비씨 칠백 년대 이후이니까 지금 히스기야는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어요. 이젠 누구 차례일까요? 이제 히스기야 차례. 남유다 또 멸망시키려고 계속 공격합니다. 공격하고 이 유다를 둘러싸고 유다의 이제 일부 땅인 라기스가 함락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히스기야는 굉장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나중에는요, 열왕기 그 말씀에 보면은 함락시키려고 완전히 둘러싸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뭘 잡아먹었을까요? 아기를 잡아먹. 서로 아이를 잡아먹는 이야기가 열왕기에 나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한 게 뭘까요?
우리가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 지금 산헤립에 대한 기록을 보면 유다의 견고한 성 마흔여섯 개를 다 점령했다고 되어 있어요. 이제 예루살렘 성만 딱 점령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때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냐면 그 문서를 딱 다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이 문서가 뭐였을까요? 어, 실은 산헤립이 이제 너 빨리, 어, 항복해라. 항복하면 목숨만은 내가 살려줄게. 다 이제 이 편지를 본 거예요. 히스기야가 보고선 너무 막 슬프고 억울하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답답한데 힘은 딸려요. 왜냐면 앗수르가 너무나 강력한 군대였으니까, 나라를, 나라였으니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어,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펼쳐놓고 기도하여 이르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앗수르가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하면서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뿐입니다. 진짜 신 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바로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다른 골목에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인간의 힘으로 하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 맡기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기도가 나올까요? 우리가 절망에 빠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진짜 기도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의 핵심은 우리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때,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의 시각으로 옮기는 것이 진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절망 가운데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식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산헤립의 교만을 보셨어요. 산헤립이 어떻게 했냐면, 야, 너, 너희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응답하지도 않, 않지 않냐. 우리 신이 더 뛰어난 신이다라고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산헤립은 레바논의 백향목을 베었다라고 자랑해요. 레바논의 백향목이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백향목 나무는 어떤 나무인지 아시나요?
굉장히 큰 나무예요. 그 삼십 미터, 십 미터, 삼십 미터 되는 그 잣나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요, 백향목이 어디에 쓰이는 나무냐면, 힌트를 드리자면 산헤립이 막 자랑했어요. 내가 레바논의 백향목을 잘랐다라고 자랑했거든요. 이 백, 백향목이 어디가 유명하냐면 레바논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걸 지을 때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지어요. 어디에 쓰였던? 그렇죠. 성전의 기둥. 그러니까 지금 산헤립은 레바논의 백향목을 잘랐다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 무너뜨렸다. 내가 하나님을 무너뜨렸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 자랑. 백향목은 신의 영역과 왕권을 상징해요. 예루살렘 성전 기둥이 다 레바논 백향목으로 만들었잖아요. 또 성전도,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신들의 그 신의 영역을 이겼다. 신을 무너뜨렸다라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네 오만, 그리고 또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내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다. 이제는 너를 코를, 코에 갈고리를 껴가지고 입술에 재갈 물린 소처럼 내가 끌어내리라 라고 이십구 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그 고대 수메르 아시리아 전쟁 기록을 보면 전쟁에서 이기면 포로들을 어떻게 하냐면 코에다가 다 코를 뚫어버려 가지고요. 갈고리를 껴서 이렇게 마치 소를 끌듯이 다 끌어갑니다. 우리 뭐 손에 이렇게 그 수갑, 수갑을 채우고 밧줄로 매어서 지금은 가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코에다가 소처럼 뚫어버려요. 끌고 가니까 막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겠다. 교만을 꺾어버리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열심을 이루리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어떻게 이루는지 보면 하나님은 구원의 열심을 이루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왜 버리지 않았을까요? 왜 포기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절망 가운데, 절망의 있던 우리를 하나님의 열심으로 어, 우리를 바꿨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을 이룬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던 것은 바로 심판의 목적이 있습니다. 교만을 꺾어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또 우상이 나보다 낫다라고 조롱하는 그 교만을 꺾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열심이 키나라고 했는데 그 뜻 중에 하나가 뭐였나요? 질투. 질투는 우리를 사랑하니까. 또 어떤 뜻이 있었나요?
열심.
열심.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판, 불. 소멸하는 불이 있었잖아요. 그 불은 바로 심판의 뜻입니다. 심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열심은 언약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내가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약속한 것, 언약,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이룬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그 신실함이요, 우리가 어디에서 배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 자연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을 심어 놓으셨어요. 우리가 자연에서 배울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뭘까요? 모든 물질, 지구도 그렇고 태양도 그렇고 달도 그렇고 모든 물질은 그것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모든 물질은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어, 자석의 힘, 그걸 뭐라고 할까요? 만유인력. 그렇죠. 중력. 중력이라고 하죠. 우리 공을, 이걸 리모컨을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어디로 가요? 바닥으로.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주로 가면 어떨까요? 둥둥 떠다녀요. 힘이 없, 물질이 없는 곳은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중력, 모든 것들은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법칙, 만유인력의 법칙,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법칙이 사라지죠. 모든 중력이 사라집니다. 지금도 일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열심, 하나님의 성실함을 나타냅니다. 또 우리 심장이 하루에 몇 번 뛴다고요? 몇 번 정도? 약 십만 번 뛰어요. 심장이 지금도 일하고 있어요. 심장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죽게 됩니다. 우리는 죽어요. 하나님의 열심이 또 자연 만물 가운데 또 이렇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심장이 뛰면서 온 몸에 혈액을 돌리죠. 그러면서 우리의 몸에 또 무엇을 항상 똑같은 유지시킬까요?
온도, 체온. 체온은 몇 도라고요? 삼십육 점 오 도. 이 체온을 계속 유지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삼십칠 도. 또 태어나자마자 아이들의 체온이 삼십칠 도 내외입니다. 우리 성인보단 온도가 약간 높아요. 그리고 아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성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뭘 하나요? 배란 때가 삼십칠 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생리할 때까지 계속 삼십칠 도로 유지합니다. 생명의 온도를 유지하는. 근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고 팔십, 구십, 죽, 죽을 때 온도가 몇 도일까요? 죽기 직전. 삼십육 도예요. 체온이 일 도 떨어지는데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태어날 때랑 죽을 때랑 일 도 차이예요. 우리 지금은 삼십육 점 오 도. 그리고 또, 어, 계속 일하고 있어요. 우리 몸에서. 이게 뭘까요? 이 세포들이 뭘까요? 얘는, 어, 잘 보면 바이러스들이 들러붙습니다. 얘네들이 와서 잡아먹어요. 미생물이나 바이러스. 뭘까요? 어, 그렇죠. 백혈구, 혈구, 백혈구가 잡아먹고 이 백혈구, 면역세포에서 뭘 만들어내나요? 바로 항체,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 언제까지? 몸이 죽을 때까지 기억하는 거예요. 끝까지 기억해요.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 우리 면역세포들, 백혈구. 뭘 만들어낸다고요? 나중에? 기억하기 위해서 항체를 만들어냅니다. 항체가 바이러스를 잡는 거예요. 우리가 백신 주사, 뭐, 그, 독감 백신, 뭐, 코로나 백신 주사 맞는 게 우리의 면역세포를 깨우는 거예요. 그 안에 바이러스를, 생백신은 진짜 바이러스를 넣어버려요. 물론 이제 건강한 바이러스는 아니겠죠. 넣으면 우리 몸이 첫 번째는 일 차는 잡아먹지만 나중에 기억하는 거는 이 차, 이 차예요. 한번 먹고 얘네들을 이제 기억하는 세, 기억하면 항체가 만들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우리를 지키실 줄 믿습니다. 우리 면역 세포들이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일 많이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bone marrow, 골수, 뼈에 있어요. 뼈. 그리고 또 림프, 어, 림프구 시스템, 림프절이라고 하는 몸 곳곳에 림프구가 나오는, 나오는데 바로 면역세포들이 이곳에 제일 많이 있다고 합니다. 림프절에는 T세포가 제일 많이 있고, 그러니까 T세포가 뭐냐면은 잡아먹는 세포예요. 아까 백혈구 같이 잡아먹는 세포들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어떻게 일했냐면 놀랍게도요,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한 몇, 몇 년 걸렸을까요?
몇 년 걸렸을까요? 하룻밤 만에. 하룻밤 만에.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 아시리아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그 다음날 딱 사람들이 나와보니까 다 죽어 있어요. 그 전까지는 성중에 못 나가니까 서로 잡아먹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문둥병자나 요 장애인들은 그 안에 못 들어가 있어요. 못 들어가고 밖으로 나와 보니까 어차피 죽을 거 우리 밖, 밖에 나가자 해서 나가봤더니 다 죽어 있어요. 하룻밤 만에 이렇게 다 죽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천사가 다 죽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사자는 이제 천사를 뜻하기도 하죠. 근데 요 아시리아 기록에 보면요, 어, 키친이라고 하는 그 이제 기록, 기록했던 분의 기록물을 보면 고대 학자들은 아시, 그 아시리아 기록에서 이 사건은 기록을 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전쟁에서 거의 이겼잖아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패배했죠. 이 아시리아 기록들 보면요, 다 승리한 기록만 있어요. 패배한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패배를 고대 왕들이 패배를 기록하지 않는 관습 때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역으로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성경 기록이 너무나 정확하다는 것을 신뢰성을 오히려 강화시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패배가 있거든요. 패배, 패배들이. 근데 성경이 이 패배를 언급하고 있고 이들이 침묵하고 있고 갑자기 왕이 바뀐 것들이 이상하거든요. 보니까 실은 하루 만에 십팔만 오천 명이 죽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사실은 아, 또 역사학자들 보면 그 당시에 대규모 전염병이 있었다. 뭐 하루 만에 다 죽어버리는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라고 가능성을 제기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일하신 것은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하루 만에 군대를 다 없애버렸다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면요, 그냥 순식간에 이루어버리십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도 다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물질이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물질도 순식간에 채워줍니다. 거꾸로 우리가 물질 걱정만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루, 하룻밤만 해도요, 우리가 뭐 무슨 사고 나고 뭐 병 걸려서 순식간에 물질도 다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만 해도 감사 제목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또 건강에 질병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도하면 모두 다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죽을, 죽을 고비, 의사는 죽을 수도 있으니까 준비하라고 했던 그 홍인유 장로님, 서영순 권사님이 이야기 주셨잖아요. 그렇죠? 의사가 아 이거 심각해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마음에 준비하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됐나요? 네, 지금 계신 분은 홍인유 장로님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님께서 살리신 줄 믿습니다. 세 번이나 죽을 고비를 살렸는데 이번 네 번째죠. 네. 하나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열심히 일어 움직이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소명교회도 성전 건축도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순식간에 이루, 이뤄줄 줄 믿습니다. 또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할 때 하나님이 열심히 나타납니다. 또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어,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위기의 순간은 하나님의 열심을 오히려 체험하는 기회다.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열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물론 힘들고 지치고 분명히 어려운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과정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우리 서영순 권사님이 뒤돌아보니까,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아, 일하신 게 느껴졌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뒤돌아보니까 내가 그전에는 기침 나오고 숨쉬기도 힘들고 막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있었는데 기도하고 지금 뒤돌아보니까 지금 건강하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실, 예, 하나님이 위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을 체험하는 기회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절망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또 만나게 해달라고, 또 우리 삶 가운데도 날마다 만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